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합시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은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신 주일입니다. 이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과 기쁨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9장 14절부터입니다. 그들이 다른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 제자들을 둘러싸고 있고 율법학자들이 그들과 논쟁을 하고 있었다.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서는 몹시 놀라 달려와서 인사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너희는 그들과 무슨 논쟁을 하고 있느냐? 무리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께 대답하였다. 선생님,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습니다. 그 아이는 말을 못하게 하는 귀신이 들려 있습니다. 어디서나 귀신이 아이를 사로잡으면 아이를 거꾸러뜨립니다. 그러면 아이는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몸이 뻣뻣해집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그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했으나 그들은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아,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겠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에게 참아야 하겠느냐? 아이를 내게 데려오너라. 그래서 그들이 아이를 예수께 데려왔다. 귀신이 예수를 보자 아이에게 즉시 심한 경련을 일으켰다. 아이는 땅에 넘어져서 거품을 흘리면서 뒹굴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셨다. 아이가 이렇게 된 지 얼마나 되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어릴 때부터입니다. 귀신이 그 아이를 죽이려고 여러 번 불 속에도 던지고 물속에도 던졌습니다. 하실 수 있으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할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 그 아이 아버지는 큰 소리로 외쳐 말했다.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십시오. 예수께서 무리가 어울려 달려오는 것을 보시고 악한 귀신을 꾸짖어 말씀하셨다. 벙어리와 귀머거리가 되게 하는 귀신아, 내가 너에게 명한다. 그 아이에게서 나가라. 그리고 다시는 그에게 들어가지 말아라. 그러자 귀신은 소리를 지르고서 아이에게 심한 경련을 일으켜놓고 나갔다. 아이는 죽은 것과 같이 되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두 말하기를 아이가 죽었다 했다. 그런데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아서 일으키시니 아이가 일어섰다. 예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따로 그에게 물어보았다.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런 부류는 기도로 쫓아내지 않고는 어떤 수로도 쫓아낼 수 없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을 겪게 됩니다. 그런 문제들 앞에서 사람들은 무너지고 좌절하거나 포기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그런 문제들을 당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말씀에는 인생의 큰 문제를 당한 한 아버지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자녀 문제입니다. 아들이 귀신 들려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문제가 있을 때 부모들은 더 아파합니다. 이 아버지는 아들을 데리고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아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 귀신을 내어 쫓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제자들을 둘러싸고 율법학자들은 제자들과 논쟁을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다가옵니다. 너희는 그들과 무슨 논쟁을 하고 있느냐? 그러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선생님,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습니다. 그 아이는 말을 못하게 하는 귀신이 들렸습니다. 귀신이 들어가니 그 아이가 말을 하지 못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어디서나 그 귀신이 아이를 붙잡으면 거꾸로 트리고 거품을 휘게 하고 온몸을 뻣뻣하게 하는 간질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와서 귀신을 내어 쫓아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귀신을 내어 쫓지 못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있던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는 세대야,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하겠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야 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런 책망을 하십니까? 이 말씀 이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나가서 귀신을 내어 쫓았고 또 병든 자들을 고치는 그런 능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을 향하여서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지켜봤고 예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귀신을 제어할 능력도 받았습니다. 권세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귀신을 내어 쫓지 못했습니다. 귀신을 내어 쫓을 만한 믿음이 없었다는 겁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그들은 귀신을 쫓았고 그들은 병든 자들도 고쳤습니다. 그런데 왜 귀신이 안 나갔을까요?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오자 그 아이 속에 있는 귀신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아이에게 심한 경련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땅에 넘어져서 거품을 흘리면서 떼굴떼굴 구르기 시작합니다. 간질 증세를 더 심하게 일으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이 아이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습니까? 라고 묻자 어릴 때부터입니다. 귀신이 이 아이를 붙잡으면 죽이려고 물속에도 던지고 불 속에도 던졌다라는 겁니다. 귀신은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존재입니다. 귀신에게 사로잡히면 자살 충동을 일으킵니다. 귀신이 그를 사로잡으면 때로는 물속에도 던지고 불 속에도 집어넣습니다. 귀신은 인간을 죽이려고 수많은 악한 일들을 행합니다. 이 아버지는 예수님께 하실 수만 있으면 내 아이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 말을 들었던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아버지의 생각은 제자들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과연 예수님이 하실 수 있을까? 만약에 당신이 하실 수 있다고 한다면 내 아들 좀 고쳐주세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라는 걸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예수님은 과연 해결하실 수 있을까? 우리에게 이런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아버지에게 믿는 사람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 믿기만 한다면 불가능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을 들었던 아버지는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십시오. 내가 믿나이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귀신을 꾸짖습니다. 벙어리와 귀머거리가 되게 하는 귀신아, 그 아이에게서 나가라. 그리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그 아이 속에서 귀신이 떠나갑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온전하게 됩니다. 말하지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거 바로 귀신이 하는 역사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내 입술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찬양하지 못합니다. 내 입이 열리지 않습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히면 말할 수 없고 듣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은 벙어리 되게 하고 귀머거리가 되게 한 귀신을 내어 쫓아주시고 그 아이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집 안으로 들어가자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예수님, 왜 우리는 귀신을 내어 쫓을 수 없었습니까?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줬고 우리에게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능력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면 귀신은 떠나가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면 어떤 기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에 큰 위기를 당했습니다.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어둠의 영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신을 내어 쫓는 것입니다. 오늘도 귀신은 여러분을 괴롭히고 여러분을 넘어뜨리고 여러분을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 이름의 권세, 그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 기도의 능력을 사용하셔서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말하게 되고 듣게 되어 다시 일어나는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랑 때문에.